지난달 부평 캠프마켓 내 조병창 병원 건물 존치 여부를 두고 팽팽한 공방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인천시는 삼 일 부평 캠프마켓 현안 삼 차 소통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인천시와 부평구 관계자, 일본 육군 조병창 역사문화 생태공원 추진협의회, 그리고 부평숲 추진위원회 등 열여섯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철거와 존치에 대한 시민단체 간 의견 차이와 인천시의 입장이 반복됐습니다. 하지만 간담회에서 한 목소리로 협의된 사항은 시민의 안전을 우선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철거를 주장하는 부평숲 추진위원회는 주민들은 정화기간 연장을 원치 않고 하루빨리 철거돼 시민공원으로 돌려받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숲추진위원회는 전면 철거에 대한 부분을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제일은 어, 시민의 안전이 최우선이다. 정화하면서 시민의 안전을 담보하지 못하는 것들은 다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고요.
건축물 존치를 요구하는 역사문화 생태공원 추진협의회는 조병창 병원 건물을 위해성 평가 대상으로 지정해 토양 정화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 위해성 평가 대상으로 신청을 해서 그 기간을 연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이제 어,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한 거죠, 어제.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것은 누구나 다 공감하는 거다.
아.
현재 국방부는 시와 협의가 이뤄지는 시점까지 캠프마켓 비구역의 토양오염 정화를 잠정 중단한다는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시는 해당 조병창 건물의 원형 훼손 등으로 등록문화재의 지정에 한계가 있다는 문화재청의 판단에 근거해 위해성 평가 대상이 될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